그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파괴적인 환상들이 너무 불안하기 때문에 자기를 사라지게 만들 것 같아요. 자기 자체를, 왜 우리가 이런 것도 여러분 느껴봤나 모르겠네. 막 열, 막 엄청나게 열받으면 자기가 이렇게 터트려질 것 같은 그 열받음. 그러니까 너무 화나면 막 세상을 산산조각 내듯이 나도 산산조각 내서 터트려버리고 싶은 에, 그런 충동을 우리가 느낄 수 있단 말이야. 그런 파괴성을 우리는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고, 이 파괴성이 너무 두려우니까 첫 대상, 첫 대상인 부분 대상에게 투사해요. 이게 우리 정신의 아주 기본적인 움직임이에요. 이걸, 이걸 여러분 이해하셔야 돼요. 어. 우리는 우리의 마음에서의 공격성과 파괴성이 환상 가운데 시작된다. 두 번째, 두 번째는 무, 무슨 일이 일어난다? 어, 부분 대상에게 투사한다. 그럼 투사한다는 걸 뭘 투사하는 거예요? 나의 파괴성을 젖가슴에 투사해요. 그러면 젖가슴이 어떻게 될까요? 아이가 젖가슴이 자기를 공격한다고 생각해요. 우리는 막 젖가슴이 되게 좋잖아. 좋아하잖아. 그러니까 첫 대상이니까 막 물고 빨고 삼키고 막 이런 경험을 시켜주는 이 젖가슴이 아이의 환상에서의 그 대상에게 투사가 되고, 투사될 때 아이가 이제 젖을 못 먹는 이유들이 이제 여기에서 발생하는 거죠. 저 젖이 괴물이 되고, 괴, 자, 저, 저 젖이 자기를 이렇게 예, 파괴시키고 자기를 없애버릴 것 같다는 두려움에 시달려요. 편집 분열적 자리에 처음에 이제 놓이게 되죠. 상징적으로 젖가슴은 긍정성에 대한 부분들이 많잖아요. 어, 사람의 생명을 살리게 하고 따뜻하게 하고 품어주고 뭐 이런 상징적이고 긍정적인 요소들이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이 때의 첫 대상, 아, 이제 그게 이제 부분 대상이라 했어요. 그 대상에게 자기의 공격적이거나 파괴성을 그 젖가슴에다가 투사하고 그 투사가 곧 자기를 집어삼킬 거라고 생각한다. 자, 요게 아주 인간이 가지고 있는 정신적 기본 방식입니다.
요걸 여러분이 지금 분명히 이해하고 넘어가야지 어, 클라인의 이론을 조금 더 이해할 수 있게 돼요. 근데 아이는 분명히 예, 젖가슴이 자기를 공격한다는 것을 믿고 있기 때문에 어, 이게 현실로 느껴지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우리 정신활동이야, 이게. 자기 안에서 이제 불편하고 힘든 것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이게 던져놓는 거죠. 그래서 자기 안에 좋은 것, 기분 좋음. 아주 쉽게 얘기하면 이런 거예요. 여러분이 살면서 여러분 기분 나쁘면 어떻게 해요? 기분 나쁘면. 그러니까 기분 나쁘면 여러분 다른 사람한테 짜증내고 화내잖아. 그 상대에게 짜증내고 공격하는 내용이 대부분 이런 거 아니에요? 네가 못돼 먹었다. 너는 뭐 상식적이지 않다. 어, 너는 나쁜 애다. 너는 사람 마음을 왜 모르냐? 너는 왜 그것밖에 생각을 못하냐? 너는 이기적이다. 너는 나쁜 놈이다. 어, 이런 화내고 짜증나는 내용 자체가 이거 아니에요? 자신에 대해 스스로 화내는 사람은 예, 클라인은 우울적 자리에 있는 사람이라고 그래요. 어, 이제 요 사람들은 조금 더 성숙한 사람이에요. 근데 우리가 다른 사람한테 짜증내고 화내고 다른 사람을 비난하는 것 자체가 편집 분열적 자리에 있다니까. 자기가 공격받는다고 느끼는 거야, 지금 자꾸. 뭐 무시받는다고 느끼든, 어, 자기가 공격받았다고 느끼는 이게, 자, 우리가 뭐 통상적으로 뭐 날 무시했다. 그러면 무시한 거는 어디에 있는 거야? 저 사람이 나를 무시했잖아요. 그러면 무시함의 그 요소는 어디에 있는 거예요? 내 마음 안에 이, 이, 있죠. 근데 이거를 여러분이 인정할 거냐 이 말이지. 우리가 보는 그거는 다 투사에 의해서 보는 거예요.